요런 얘기를 들었어요. 니네 펨코나 니네 그런 사이트에서 내가 금융치료 한다고 하니까 글 썼다가 지웠다가 썼다가 지웠다가 존나 어? 썼던 거 지우고 존나 그런다며. <laughs> 존나 짜치게. 그래서 내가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, 얘들아, 내가 먼저 번에 너네들한테 조언해줬잖아. 거기서 맨날 그러지 말고 현실에 나가서 일 좀 하라고, 돈 좀 벌라고 니네. 내가 그랬잖아. 그래서 내가 너네한테 일을 주려고 해. 알바 얘들아, 니네 펨코나 일베나 어떤 그런 사이트에서 너네가 캡처해가지고 자료를 너네가 모아서 나한테 주면 한 건당 내가 이십만 원씩 줄게. 얘들아, 니네가 한 명씩 니네가 캡처해가지고 나한테 줄 때마다 한 건당 접수되면 내가 이십만 원씩 줄게. 그냥 알바해 얘들아. 거기서 그러지 말고. 진짜야. 진짜예요? 어, 진짜야. 니네 봐봐. 니네 그 사이트 성격 봐봐. 다섯 명이면 백만 원이야. 천만 원 금방 된다. 어허. 편하게 제보해. 그리고 돈 벌어 얘들아. 자, 이제 니네 이제 서로가 서로를 못 믿는 어, 그런 세상이 온 거야. 니네끼리 안에서도 이제 서로가 서로를 못 믿는 그런 세상이 온 거야 얘들아. 어허. 조심해라 이제. 예스 예스요.